도봉유치부 가정예배.
나 어릴 적 가족과 함께 하던 예배가 아직도 생각이 나. 나 그때의 추억을 잊지 못해 오늘도 함께 앉아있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즐겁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을, 이 예배를, 이 가정 사랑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가정예배.
가족과 함께 찬양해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가족 중 한 명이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말씀이에요.
다윗. 안녕 친구들, 나는 다윗이야. 이스라엘의 왕이지. 왕자도 아닌 평범한 소년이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단다. 그 이야기를 들려줄게. 나는 집안 허드렛 일이나 하는 막내 아들이었지. 나보다 키 크고 잘생기고 똑똑한 형들이 많았지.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가 찾아오고 모든 게 달라졌어.
사무엘 선지자가 말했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 이 집에 있습니다. 그게 바로 나였어. 그분은 형들이 아니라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셨어. 그날 이후 나는 하나님의 영이 가득해졌어. 나는 여전히 양을 치는 목동이었지만 어디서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찬양했어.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때 블레셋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왔어. 나는 전쟁터에 나간 형들에게 도시락을 가져다 주러 갔는데 거인 골리앗이 하나님을 욕하고 우리를 모욕하는 거야. 하나님이 대체 어디 있다는 거냐, 이 겁쟁이들아! 나는 참을 수가 없었어. 저 녀석을 무찌르겠다고 나섰지. 골리앗은 무기가 많았지만 나는 돌멩이뿐이었어. 하지만 나는 씩씩하게 외쳤어. 너에게는 창과 칼이 있겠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나왔다. 나는 물맷돌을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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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돌려 골리앗에게 던졌어. 명중이다! 골리앗은 내 돌에 머리를 맞고 쿵! 쓰러졌어. 골리앗을 무찌른 나는 이스라엘의 장군이 되었어. 사람들은 사울 왕보다 내가 더 용감하다고 칭찬했어. 사울은 천천을 무찌르고 다윗은 만만을 무찔렀다네. 이스라엘 왕 사울은 나를 미워하고 질투했지. 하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그는 나를 해치지 못했어. 시간이 흘러 안타깝게도 사울은 전쟁터에서 죽게 되었어. 그리고 그 뒤를 이어 내가 왕이 된 거야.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지. 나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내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었어. 그리고 아들에게 꼭 당부한 게 있었지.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다오. 아들 솔로몬은 그 약속을 지켰어. 왕이 되자마자 아주 멋진 성전을 지었거든. 멋지지 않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셨어. 내가 아브라함과 함께 했듯이 너와 네 자손과도 함께 할 것이다. 내 후손은 대대로 왕이 되었어. 그중 최고의 왕은 바로 예수님이지.
이제 주기도문 찬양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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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